이번 문제는 노동시장론 과목의 실업의 재개념 단원에서 출제되었습니다. 문제. 실업률과 인플레이션 간의 상충관계를 나타내는 필립스 곡선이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요인 3가지를 쓰시오. 배점은 3점입니다. 출제 연도는 12년도 3회차에 출제되어 최근까지 한 번 출제되었습니다. 정답은 1. 석유파동, 2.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물가 상승, 3. 국제이자율 상승. 이 문제는 석인국에 사는 필립스로 암기하시기 바랍니다. 이제 노동시장론 마지막 단원인 노사관계 이론만 남았습니다. 앞으로 5문제 정도만 풀이하면 모든 문제는 끝이 납니다. 끝까지 최선을 다하셔서 자격증 꼭 취득하시길 바랍니다. 문제풀이를 끝까지 청취하고 내 것으로 만드셨다면 꼭 합격하실 거라 믿습니다. 수험생 여러분 파이팅입니다.